나 같은 못하는 사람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 읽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자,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예언한 그 말씀이 신약성경에 와서 이루어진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연약한 것을 누가? 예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어떻게 해요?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도다. 이 말씀을 믿으면 주님께서 우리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병을 담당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믿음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의 믿음에 따라서 오늘 우리가 모든 질고도 우리 염려도 근심도 다 맡길 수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으면 우리의 믿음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어떻게 해요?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병을 짊어지셨도다. 아멘. 저는요 이 말씀을 아, 제가 교통사고 나서 무릎의 연골이 다 파괴됐을 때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이라고 크게 들려왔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팔 장 십 절 여러 번 서너 번 이렇게 넘겨서 찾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딱 한 번에 피니까 성경이 팔 장 십칠 절이 딱 나오고 여기에 한, 한, 한 사십 절, 한 사, 사십 절 정도 구절 있죠. 그 중에서 팔 장 십칠 절 이 많은 구절 중에 팔 장 십 절 말씀이 크게 제 눈에 들어왔어요.
아멘.
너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친히 담당하시고 너의 병을 짊어지셨도다. 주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에, 목사님께서는 중국에 다녀오셔서 어, 복음을 전하셨지만 저는 어, 이제 일본에 생각지도 않았는데 일본에 가서 하루에 세 시간씩 강의를 했어요. 월, 화, 수, 목, 금. 월요일날 가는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금요일까지 세 시간씩 제가 이제 전도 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아침에 내려왔는데 성령님께서요 하시더라고.
아멘.
제가 단에 쓰면 성령님께서 하시더라고요. 연약함을, 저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아, 이 말씀이 저의 말씀이더라고요. 나의 모든 부족함, 나의 연약함을 주님이 담당하시고 주님이 하시더라. 얼마나 신이 났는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여기 학생들이 다 우리처럼 이렇게 말씀 알아듣는, 내 말을 알아듣는 그런 한국인들이 아니었어요. 외국인들이었어요. 다. 중국 사람들. 제가 중국말 할 줄 압니까? 일본 사람, 또 베트남, 다 외국인들인데요. 얼마나 자신 있게 전했는지 몰라요. <laughs> 제가 이제 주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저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세 시간도 모자르더라고.
아멘.
얼마나 재밌고 자신, 자신 있게 전했는지요.
아멘.
마치 중고등학교 담임선생님으로 간 줄 알았어요. 그 정도로 학생들하고 호흡이 잘 됐고, 어, 통역을 동시 통역을 다 하고, 어, 제가 오사카에서 오사카 신학교에서, 어, 이제 강의를 했는데, 에, 도쿄에서도 대학원이 있었고 또 나고야에도 있었고 고베, 또 그다음에 동경 신학교가 여러 군데 있었어요. 일시에 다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한 곳에서 여러 학생들이 있지만 동시 통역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저는 마음 놓고 전하기만 하면 됐어요. 그리고 거기서도 이 가족 세트 전도는 어디 가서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강의를 하고 나가서요.
아멘. 음.
나가서 정말 실제로 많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니까 이 일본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음.
그들에게 실, 실제로 전하니까요. 그리고 그들이 따라서 하는데 얼마나 센치가 있는지 옆에서 통역을 그냥 다, 아, 제가 그냥 말만 하면 다 통역을 하고 따라다니면서 하시니까 그냥 통하는 거예요. 어디 가서든지 가족 세트 전도 할 수 있다. 중국에서도 할 수 있다. 베트남에서도 할 수 있다.
아멘.
일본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잘 마치고 제가 돌아왔는데 에, 주일 예배, 딱 주일 예배 드리고 그 이튿날 우리 정하봉 목사, 우리 저 회장님도 오셨지만, 어, 저희 시어머니, 저희 친정 어머니, 아버지 다 벌써 한 이십 년 전에 돌아가시고 또 시아버님도 벌써 돌아가셨고 시어머니 한 분이 남으셨었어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이제 최근까지 구십 세까지 살으셨는데 월요일 날 하늘나라 가셨어요. 월요일 날. 근데 그때 오셨었죠. 근데 정말 예, 저희 시동생들이, 저희가 장남인데 시동생들이 예, 여럿이 있어요. 장로님도 있고 또 교회 뭐 큰 교회 다니는 시동생들이 둘이나 있어가지고 교회에서 벌떼같이 <laughs> 다 뭐 그냥 왔다 가가지고 그 엄청 많은 그 뒤로 손님들이, 손님들이 아니라 그 정말 다 오셔서 예배드리고 병 이렇게 에, 가셨고 또 목사님 또, 어, 이제 친구 아시는 분들, 어, 한 우리, 우리 저희 목사님 또 이 가족세트 전도 또에서 또 다 오시지. 또 저희 남편 목사님이시니까 목사님 친구 아시는 지인들 다 오시지. 하다못해 제 아들도 이제 목회하니까 아들들 교회에서 또 서, 교수 저 그 동역자들 또 청년들 맡은 청년들 막 그래서 정말 천국잔치였어요. <laughs> 저희 어머님 이제 월요일날 그, 에, 이렇게 상을 뜨셨는데 에, 정말 이런 장례식 같은 기분이 안 들었고 어, 천국잔치를 치렀어요. 그런데도 여러분 가정마다 이제 오월달이 다가오는데 가정의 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정말 어머니께서 기도 많이 하시는 어머니였어요. 기도 많이 하시고 너무나 어려운 가정이었어요. 제가 결혼할 때. 제가 결혼할 때는 어, 단칸방에 벽 하나 방 하나였어요. 그리고 저희 남편도 투병 생활을 하고 있었고 또 온 가족이 다 아팠어요. 저희 시아버지도 폐암이고 시어머니, 시동생들도 다 병에 옮았더라고. 그러니까 저희 남편도 저희 남편 아주 그냥 사경을 헤맬 정도로. 그런데 제가 신학교 공부를 하다가 저희 남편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새댁이 스물네 살짜리가 결혼해가지고 거기서 생활을 하는데 정말 생각하고는 틀렸어요. 실제 생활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활 속에서 살았는데 어쨌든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저희 시댁이 회복이 왔어요. 다 시동생들이 병에서 해방되고, 그리고 그들은 그냥 약하게 좀 약을 먹을 정도였었어요. 그랬는데 저희 시아버지는 중환병이고 저희 남편은 사경을 헤맸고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두, 이 년 됐을 때 저들이 예, 투병에서 다 노임을 받고 군대 갔다 오고 막 그러자마자 다 이제 예, 공무원에 합격하더라고. 그래서 다 공무원이 됐으니까 갑자기 시, 그 환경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년 만에 다 공무원 됐죠. 또 다 투병생활 노임 받았죠. 아파트를 신청했는데 아파트가 당첨이 돼가지고 공무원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년 만에 저희 시댁이 이제 갑자기 환경이 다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는데 저희 남편은 하늘나라 공무원이잖아요. 근데 이 년이 아니라 이십 년이 걸렸어요. 이십 년 동안 사경을, 사경을 헤맸습니다. 그야말로 날마다 날마다 어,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막 각별을 하고 어, 어, 정말 이런, 이런 보통 사람들하고 어, 완전히 틀렸어요. 움직이면 안 됐어. 그냥 서서 말씀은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어, 가려서 이렇게 해야 됐고. 그런데 이제 뭐, 뭐 머리 감을래도 머리 한번 고개 한번 숙일 수가 없었으니까 여기에다 막 수건이나 뭐 이런 거 대고 고개만 숙이고 제가 이렇게 감겨드려야 했고, 그러니까 젊은 제가 모든 것들을 담당해야 됐죠. 경제적인 거, 그리고 하나서부터 열까지 뭐 정말 다 손과 발이 돼야 되고 직장 생활 해야 되고 살림해야 되고 애들 키워야 되고 <laughs> 모든 경제적인 거 책임져야 되고 그런 속에서 이십 년 만에 저희 남편이 투병을 다 마쳤습니다.
너희 목자는 스스로 자기 자식들을 다시 섬으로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다 마치고요. 그 다음에 공부를 그때 이십 년 마치면서도 어, 예, 엠디비 대학원까지 그냥 공부를 어떻게든지 하게 했어요. 병원에 입원하면 제가 달려가고 막 가방을 가져오기도 하고 가방에 토하기도 하고 말도 못했죠. 그 과정에. 그리고서 그때부터 또 공부를 본격적인 공부를 했어요. 티에이치엠 피에이치디 박사학위를 박-, 조직신학 이제 신학 박사 되기까지 또 공부를 계속해서 삼십 년 동안 공부를 해서 오, 저희 남편이 이십 년 만에 투병을 마치고 완전히 마쳤습니다. 이십 년 만에 투병을 마치고 이제 삼십 년 만에 박사학위를 받고 저희 자녀들도 이렇게 다 이제 진짜 어려움 가운데서 자란 아이들이잖아요. 어, 엄마 아버지 그 고생하는 모습만 보고 자란 아이들이고 제가 한 번 그 아이들을 밥 한 번 제대로 해줘 본 적이 없어요. 저희 남편 병 낫게 해달라고 그 기도만 했고 거기만 신경 썼지 애들 위해서 한번 신경 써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 아이들이 이 길을 가고 지금 다 정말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근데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냐면 저희 시동생들은 다 공무원들이라 자녀들에게 투자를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어, 일단 그들은 다 거의 집도 한 두 채씩 이상은 가지고 있고, 어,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를 다 잘 믿는데 한 친구가 둘째 시동생이 예수를